우리 시청자 여러분 명절 잘 보내셨나요? 아, 정말 명절 이후에 뭐 이렇게 뭐 안 좋은 뭐 바이러스 막 이런 것들 많이 있다고 하잖아요. 정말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셔서 정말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일단 그 우리 부동산을 이렇게 놓고 보면은요, 항상 거주와 투자를 또 함께 하시려고 하시고 내 집 마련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요. 또 어찌 보면 재테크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근데 굉장히 노력해서 뭐 하는 것도 좋은데요. 어찌 보면 아주 단순한 곳에서 그 해결 방법을 찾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떤 자본에 따라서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어떤 지역이 달라지고 어떤 상품이 달라지잖아요. 근데 그런 지역과 상품을 떠나서 그 어떤 흐름들을 좀 잘 맞춰서 가신다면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장을 만나실 수 있을 거라고 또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은 이렇습니다. 서울을 관통하는 도시철도 노선이 답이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어차피 지금 서울시라는 곳과 서울시 외에 경기, 인천을 놓고 수도권이라고 하거든요. 그 수도권 내에 지금 거의 뭐 철도가 안 다니는 곳이 없고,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증가하게 되죠. 뭐 서부광역철도라던가 또 뭐 연장되는 노선들이라던가 또 GTX라던가 이런 어떤 교통들의 변화가 계속해서 이어질 텐데, 한번 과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한 5학년, 6학년쯤에 계시는 50대, 60대 분들 또는 70대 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면 한 30년 전 1980년대로 한번 돌아가 보시고 한 1990년대로 한번 돌아가 보십시오. 지하철 1호선, 2호선이 생겼을 때, 아, 내가 저기다 뭐 하나쯤 해놨었으면 괜찮았을 텐데 하고 고민하셨던 분들 많았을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새로운 열차가 만들어지면서 새로운 철도, 역사들이 지금 계속해서 만들어지고 있죠. 그러니까 어려운 것을 찾는다기보다는 쉬운 곳, 새로운 길이 열리고 새로운 상업지가 열리고 새로운 주거지가 열리는 그런 곳들을 한번 유심 있게 관심 있게 지켜보시고 그런 곳들을 발품 팔아보신다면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좋은 기회가 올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일단 큰 어떤 핵심을 놓고 보면 이제 2020년입니다. 그죠? 2030년까지 약 10년이라는 시간이 이제 남아있는데 2030년까지 이 GTX는 지속적으로 착공해서 개통까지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라인들, 경기권에서 강남 쪽으로 다시 남경기 쪽으로, 그리고 다시 또 위에서 아래쪽으로, 그러니까 북에서 남으로, 다시 북에서 남으로 흐르는 지금 그 A, B, C 노선들이 준비가 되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 제일 빠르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게 A 노선입니다. A 노선 같은 경우에는 2023년 개통을 예정하고 있죠. 그만큼 그 GTX가 지금 들어온 라인들 위에 파주 운정부터 일산 킨텍스, 그리고 대곡 역세권 개발, 연신내 일대 뭐 신전략 거점, 현재 더블 역세권인데도 불구하고 트리플 역세권으로 변화되는 연신내역. 자, 서울역은 뭐 두말할 것도 없겠죠. 원체 뭐 교통의 허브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서울역에서 바로 진입하고 있는 삼성, 지금 강남 일대 같은 경우에는 A 노선도 지금 삼성, B 노선도 삼성, C 노선도 지금 다 삼성을 기반으로 해서 지금 다 움직이는데, 이 어떤 흐름들을 보면 다 외곽에서 지금 강남 쪽으로, 외곽에서 도심 쪽으로 들어오는 그런 철도들이 지금 준비가 되고 있다는 점. 그 중에서도 A 노선이 제일 빠르다. 그렇다면 아직 들어오지 않은, 아직 시작되지 않은 B 노선, C 노선 같은 경우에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한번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는데, 그 노선들도 지금 보면 아래쪽 수원이라던가 금정 일대, 그리고 송도 일대, 지금 여의도에서 흘러서 부평 일대라던가 인천으로 들어가는 길목에 있는 라인들, 그리고 이쪽 수원 쪽으로 금정, 과천 쪽으로, 또 이쪽 아래쪽으로 보면 이미 판교에서 성남 라인, 이 라인들도 지금 계속해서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가격들이 좀 올라가는 모습들을 많이 보이고 있죠. 그만큼 교통의 요충지들이 전반적으로 경기와 관계없이 그 기본적인 어떤 인구에 대한 수요자들을 끌어들이다 보니까 인위적인 어떤 가격들이 좀 올라가는 현상들을 우리가 좀 볼 수가 있거든요. 그냥 포기하지 마시고 또 아, 여기는 그냥 비쌀 거야 라는 인식보다는 앞으로 그래도 내가 아직 내 자본으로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있을 거야 라는 어떤 생각을 가지시고 발품을 팔아보신다면 괜찮은 어떤 부동산들을 선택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B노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인천에서 부천 그리고 서울 도심까지 지금 올라오면서 망우, 청량리를 거쳐서 다시 마석까지 일대를 지금 관통하게 돼 있거든요. 그만큼 청량리의 어떤 핵심 부위를 놓고 앞 뒤로 우리 시청자분들이 보시면서 점을 하나씩 찍어가는 전략을 피셔도 내 집 마련 준비하시는 분들 이런 질문 제일 많이 하시죠. 거주와 투자, 내가 좀 살려고 하는데 그 지역의 가격이 좀 오를 수 있는 어떤 가격이 좀 오를까요? 이런 질문 가장 많이 주시는데, 그렇게 하시려면 일단 교통은 빼놓을 수가 없다. 자, 두 번째는 상업시설, 일자리겠죠. 직주 근접, 내 직장과 어떤 그 집까지의 어떤 거리 이런 것들 고려 안 할 수가 없고, 우리가 직주 근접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자, 세 번째는 학군이겠죠. 기본적으로 교통과 상권이 어우러지고 그다음에 일자리가 가까워야 되고, 그다음에 우리 아이들 교육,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필수적으로 있는 곳들은 어떤 경기의 흐름하고도 좀 관계없이 좀 가격이 좀 하락기에도 좀 유지하면서 버티면서 상승 곡선을 타고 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것들도 우리 시청자분들이 유심 있게 좀 지켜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GTX B노선 라인도 좀 잘 살펴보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자, C노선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자, 위쪽에 양주 덕정 쪽에서 의정부 타고 내려오면 우리가 요즘에 그 지난 1년 전, 2년 전만 보더라도 창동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창동의 핵심이 뭐였냐면 GTX뿐만이 아니라 창동 역세권 개발, 일자리, 뭐 삼성동의 뭐 그 코엑스 같은 어떤 건물을 또 짓겠다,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일자리가 늘어나고 그 자체적인 지역의 어떤 상업시설, 일자리, 그러면서 교통이 하나 들어오고 거기에 어떤 노후된 주택들의 리모델링이나 재건축 이런 호재들이 맞물리다 보니까 가격들이 상승한 부분들이 있었거든요. 지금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GTX는 아직 시작도 안 했고요. 창동 개발은 이제 시작을 하려고 폰만 잡고 있는 중이라는 거죠. 아직도 약간의 기회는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흘러내려오는 그 흐름을 보면 청량리 찍고 그 다음에 강남 찍고 양재 찍고 과천, 금정, 수원. 자, 도심 쪽으로 서울 쪽으로 올라오기 힘드시면 아래쪽이라도 한번 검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수원 일대 GTX 영향 있고요. 그 옆쪽으로 또 위쪽으로 올라서 보면은 금정 역세권 같은 경우에도 기존 아파트들의 가격이 흐름이 지금부터 좋은 어떤 현상을 보이고 있고, 신규 아파트들이 지속적으로 공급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꼭 내가 매매를 하는 전략뿐만이 아니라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전략, 그리고 재개발을 하고 있는 재개발지에 한번 투자를 해보는 전략, 이런 전략들을 펴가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한번 말씀드리고요. D노선 얘기도 나오는데 일단 D노선은 여기서 크게 언급하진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시간이 너무 멀다. 그러니까 A 노선, B 노선, C 노선 가는데 A, B, C 노선의 어떤 흐름을 보면은요, 계획 발표를 할 때 가장 이렇게 어떤 호응도에 있어서 심리 가격이 또 뛰는 부분이 있고, 공사 시작 전에 아 착공한데 무슨 예비 통과가 예비 타당성 통과가 됐대 막 이런 이슈들이 나올 때 또 가장 많이 또 흐르고요. 또 개통의 어떤 시기들을 놓고 봤을 때 철도가 진행이 되고 실제 사람들이 사용하기 시작하면 그 효과가 반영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어떤 단계에 의해서 한번 보시면 좋고, 9호선 같은 경우에도 방화부터 강서라인부터 강남 일대까지, 그리고 다시 강동 일대까지 흐름을 가지고 있는데, 9호선 그러면 남쪽에서 강북으로 흐르는 게 아니라 남쪽에서만 흐르는데요. 그 라인들 과거에 9호선 들어오기 전 한 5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9호선은 골든호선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어요. 그만큼 어떤 역에 가서 상품을 조금 매수를 해도 전반적으로 가격을 다 반영을 해줬다는 것이죠. 근데 아유 뭐 되겠어 라고 의심을 많이 하셨던 분들은 어떤 기회장을 못 만나신 거고, 아 그래도 여기는 이런 식으로 뭐가 들어오면 변화가 돼서 가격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될 거야 라고 어느 정도 확신을 가졌던 분들은 그 영향을 톡톡히 치렀던 곳이 바로 9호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9호선 같은 경우에도 강동 일대로 지속적인 어떤 연장 노선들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고, 위례 신사선 같은 경우에도 한 2030년 이전에는 개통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위례에서 송파로, 송파에서 바로 강남으로 들어오죠. 그래서 학여울에서 삼성, 청담, 도산대로 일대, 그래서 신사역 일대까지 신분당선의 연장과 위례신사선의 연장 이런 것들이 따라서 흐름을 어디로 가고 있는지 용산에서 다시 도심에서, 도심에서 다시 은평 라인까지 이런 일대를 다 보시면서 가는데 중요한 건 철도 라인들을 집중해서 보시면서 갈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고요. 어려운 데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길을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새로운 교통이 만들어지는 그런 곳들을 바라보시면서 따라다니면서 한번 점을 찍어서 보셔도 굉장히 좋은 어떤 기회장을 만나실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2020년도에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새로운 어떤 변화하는 그런 교통 라인에 관심 가지시고 집중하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